여러분, 가끔 문득 찾아오는 외로움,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막막할 때 있죠? 오늘은 외로움을 퇴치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세요. 배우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둘째, 운동을 해보세요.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활력을 얻을 수 있어요. 셋째, 친구나 가족과 자주 대화하며 마음을 나눠보세요. 작은 얘기라도 큰 위로가 됩니다. 넷째, 자원봉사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해보세요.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며 자신도 보람을 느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방법을 배워보세요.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스로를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렇게 하면 더 단단하게 이겨낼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